결혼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신랑 신부님과의 특별한 인연으로 예식 사회를 맡게 됐습니다. 아나운서 이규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신랑과 신부를 만나볼 차례입니다. 신랑과 신부는 소방관과 공무원으로 강원도에서 처음 인연을 맺게 됐습니다. 타지에서 서로에게 의지하며 아주 큰 힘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연애 시절엔 신랑이 속초와 동해를 오가며 신부에게 마음을 표현했고, 또 신부는 신랑의 정성에 반해 결혼을 다짐하게 됐다고 합니다. 여러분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오늘의 주인공 멋진 신랑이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이 입장할 때 신랑의 힘찬 발걸음 뜨거운 박수와 환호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입장! 네, 이렇게 멋진 신랑의 마음을 훔친 신부님은 어떤 분일까요? 다시 한번 여러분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아름다운 신부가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만을 기다려왔을 떨리는 신부를 위해서 신부가 입장할 때 따뜻한 사랑과 응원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빛나는 주인공 신부 입장. 이제 두 사람의 결혼의 증인이 되어주신 양가 부모님께 신랑 신부가 직접 찾아뵙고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부모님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 어느덧 새로운 가정을 이루게 됐습니다. 당신께서 주신 사랑과 가르침 잊지 않고 늘 함께하겠습니다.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바쁘신 와중에 신랑 신부의 새로운 시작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항상 행복하고 성실하게 잘 살겠다고 신랑 신부가 여러분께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을 앞으로 오래도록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감사의 마음을 담아 내빈께 인사.
네, 이제 신랑 신부가 손을 맞잡고 함께 행진할 순서입니다. 오늘 예식의 마지막 순서인 만큼 두 사람이 행진할 때 내빈 여러분들께서 두 사람에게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결혼은 행복을 향한 또 다른 출발이라고 합니다. 오늘 신랑 신부가 이 행복한 자리 영원히 기억하면서 여러분 앞에서 드디어 부부로서의 첫 걸음을 내딛겠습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향해 신랑 신부 행진!